오 저희를 위한 자비샘이신 예수 성심에서 세척해 나온 거룩한 피와 물이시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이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파우스타 수녀에게 부탁하셨다. 목마르다. 나는 영혼들의 구원을 목말라 한다. 영혼들을 구하기 위해 나를 도와다오. 너희 희생을 나의 수난에 결합시키고 천상 아버지께 죄인들을 위해 그 희생을 바치라. 죄인들을 대신해 나의 자비를 청하여라. 나는 그들의 구원을 간절히 원한다. 주 예수님, 저희는 주님의 원의를 이루어드리기를 바랍니다. 주님, 폭력적인 무신론자들, 낙태하는 사람들, 여러 가지 중독에 사로잡힌 사람들, 냉담자들, 불신과 절망에 깊이 빠진 영혼들에게 회개하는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죄로 얼룩진 영혼들을 주님 성심에서 흘러나오는 피와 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하느님의 생명과 평화로 채워주소서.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신자도 주님께 봉헌하오며 저희 개인적 지향도 봉헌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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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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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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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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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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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